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19장 31절부터 43절 497쪽 구약성경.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왕이 요단을 건너가게 하려고 로글림에서 내려와 함께 요단에 이르니 바르실래는 매우 늙어 나이가 80세라. 그는 큰 부자이므로 왕이 마하나임에 머물 때에 그가 왕을 공궤하였더라. 왕이 바르실래에 이르러 너는 나와 함께 건너가자. 예루살렘에서 내가 너를 공궤하리라. 바르실래가 왕께 아뢰되 내 생명의 날이 얼마나 있겠사옵기에 어찌 왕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리이까. 내 나이가 이제 80세라. 어떻게 좋고 흉한 것을 분간할 수 있사오며 음식의 맛을 알 수 있사오리까. 이 종이 어떻게 다시 노래하는 남자나 여인의 소리를 알아들을 수 있사오리까. 어찌하여 종이 내 주께 아직도 누를 끼치리까. 당신의 종은 왕을 모시고 요단을 건너는 것뿐이거늘 왕께서 어찌하여 이 같은 상으로 내게 갚으려 하시나이까. 청하건대 당신의 종을 돌려보내옵소서. 내가 내 고향 부모의 묘 곁에서 죽으려 하나이다. 그러나 왕의 종 김함이 여기 있사오니 청하건대 그가 내 주 왕과 함께 건너가게 하시옵고 왕의 처분대로 그에게 베푸소서 하니라. 왕이 대답하되 김함이 나와 함께 건너가리니 나는 내가 좋아하는 대로 그에게 베풀겠고 또 내가 네게 구하는 것은 다 너를 위하여 시행하리라 하니라. 백성이 다 요단을 건너매 왕도 건너가서 왕이 바르실래에게 입맞추고 그에게 복을 비니 그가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왕이 길갈로 건너오고 김함도 함께 건너오니 온 유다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의 절반이나 왕과 함께 건너니라. 온 이스라엘 사람이 왕께 나와 왕께 아뢰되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이 어찌 왕을 도둑하여 왕과 왕의 집안과 왕을 따르는 모든 사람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가게 하였나이까 하매 모든 유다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에게 대답하되 왕은 우리의 종친인 까닭이라. 너희가 어찌 이 일에 대하여 분내느냐.
우리가 왕의 것을 조금이라도 얻어먹었느냐? 왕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실 것이 있느냐? 이스라엘 사람이 유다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는 왕에 대하여 열 몫을 가졌으니 다윗에 대하여 너희보다 더욱 관계가 있거늘 너희는 어찌 우리를 멸시하여 우리 왕을 모셔오는 일에 먼저 우리와 의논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나 유다 사람의 말이 이스라엘의 말보다 더 강경하였더라. 아멘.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아버지를 향해서 배반을 하고 아버지와 아버지를 왕위에서 쫓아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아들을 피해서 도망갔었어요. 도망갔다가 다윗의 신하들과 압살롬의 신하들이 전쟁을 벌이고, 잘 아는 것처럼 압살롬이 나무에 걸려 죽는 사태가 벌어집니다. 오늘 이야기는 19장, 사무엘하 19장 이야기는 그 전쟁에 승리하고 왕이 돌아오는 이야기예요. 이제 왕이 예루살렘에서 아들한테 쫓겨났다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귀환을 합니다. 그런데 보면 제가 오늘 제목을 분열을 벗어버리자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다윗이 이 북쪽으로, 이스라엘 북쪽으로 쫓겨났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왕이 돌아오는데 첫 번째 오늘 19장 앞부분을 설명해 보면 다윗의 슬픔의 귀환이다 그랬어요. 오늘 19장 1절부터 15절까지는 다윗이 자기 아들 압살롬이 죽었다는 말을 듣고 슬피 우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무리 아들에게 쫓겨났어도 아버지의 마음이 그냥 아들을 피해 도망갔을지라도 그냥 아들이 잘 되기를 바라고 하는 마음도 있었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압살롬의 정치, 압살롬이 하는 일, 명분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압살롬하고 전쟁을 해서 이긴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였던 다윗은 아들이 죽었다는 말을 듣고 너무 슬펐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 19장 1절에 보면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아뢰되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슬퍼하나이다. 왕이 아들을 위하여 슬퍼한다미 함이 그날의 백성들에게 들리매 그날의 승리가 모든 백성에게 슬픔이 된지라 그랬습니다. 아들이 죽었다는 말을 듣고 슬퍼 통곡하고 울었어요. 그런데 오늘 앞부분 1절에서 15절 보면 사람들이, 백성들도 왕이 슬퍼하니까 같이 슬퍼했다. 근데 뒷부분 보면 신하들이 왕에게 그래요. 아니 당신이 우리 전쟁에서 이겼는데 당신이 슬퍼하고 백성들이 다 슬퍼하면 여기 가서 우리 전쟁 치른 우리는 뭐냐. 슬퍼하지 마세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계속 슬퍼하고 그러면서 귀환을 해요. 예루살렘으로. 귀환을 하는데 오늘 그래서 왕이 슬픔의 귀환이다. 그래서 다윗이 다시 돌아오는 길에 세 사람을 만납니다. 먼저 누구를 만나냐면요, 시므이를 만나. 이 시므이는 누구냐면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기 위해 요단강을 건널 때 길갈로 가고 그의 귀환의 첫 번째 등장하는 사람이 망명길에서 다윗이 도망갈 때 다윗에게 저주를 퍼부었던 시므이예요. 그런데 다윗이 온다는 말을 듣고 시므이가 다윗이 도망갈 때 저주를 퍼붓는데 이거 다윗하고 관계를 풀지 않으면 죽게 생겼거든요. 그렇게 다윗에게 돌아와서 다윗이 온다는 말을 듣고 잽싸게 나와갖고 다윗한테 잘못을 빌어요. 내가 전에 당신 도망갈 때 잘못했다. 그러니까 한 번만 용서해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다윗의 곁에서 군대 장관했던 아비새는 이 시므이를 당신이 우리 도망갈 때 막 저주하고 돌 던지고 그랬는데 죽여버리자. 그런데 다윗이 용서를 합니다. 그 다음에 다윗이 계속 오는데 그 다음에 쫓아나온 사람이 므비보셋이에요. 므비보셋은 발도 씻지 않고 수염도 깎지 않고 옷도 빨지 않고 다윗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바의 모함에 의해서 므비보셋에게 오해가 있었어요. 이 므비보셋은 누구냐면요, 사울의 손자예요. 다윗의 친구였던 요나단의 아들이에요. 근데 장애인이었어요. 다리를 저는 아들이었어요. 그런데 이 므비보셋에 대해서 시바가 아니 당신이 쫓겨났으니까 춤추며 좋아하더라라고 해서 이 므비보셋 재산을 어떻게 해보려고 거짓말을 해. 이 시바는 이 므비보셋 종이었는데, 그래서 므비보셋이 와서 잘못을 그 오해를 풀으니까 다윗이 시바와 땅을 반으로 나누어 가지라고 하고 그 문제를 해결합니다. 세 번째는 그의 귀환에 요단강을 도와주기 위해서 바실리에가 나옵니다. 바실리에는 나와서 다윗에게 여러 가지 먹을 것과 여러 가지를 제공해요. 그런데 그것 때문에 이 므비보셋은 거기서 자기가 제공하는 것을 끝나. 다윗이 같이 예루살렘으로 가자. 그러니까 내 나이가 80입니다. 아, 이걸로 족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네 소원 다 들어줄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당신에게 이렇게 공개한 걸로 끝내겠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 40절에서 마지막 43절에 이렇게 다윗이 돌아오는 일로 말미암 때문에 싸움이 나요. 싸움이. 무슨 싸움이 나냐? 40절에 보면 새번역으로 봉독해 보겠습니다. 왕이 길갈로 건너갈새 김함도 왕을 따라 건넜더라. 온 유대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 절반이나 왕을 따라 요단강을 건너갔고, 그런데 갑자기 온 이스라엘 사람이 왕에게 몰려와서 이렇게 말하였다. 어찌하여 우리 형제인 유다 사람들이 우리와 의논도 없이 임금을 몰래 빼돌려 임금과 임금의 가족과 다윗 왕의 모든 신하를 모시고 건넜습니까? 그러자 온 유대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에게 대답하였다. 우리가 임금과 더 가깝기 때문이다. 너희가 이런 일로 그렇게 화를 낼 이유가 무엇이냐? 우리가 임금에게 조금이라도 얻어먹을 것이 있느냐? 임금이 우리에게 조금이라도 주신 것이 있어서 그러는 줄 아느냐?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은 유다 사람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우리는 임금께 요구할 권리가 너희보다 10갑절이나 더 있다. 그런데 어찌하여 너희는 우리를 무시하느냐? 높으신 임금을 우리가 다시 모셔와야 되겠다고 맨 먼저 말한 사람이 바로 우리가 아니냐? 그래도 유다 사람의 말이 이스라엘 사람 말보다 더 강경했다. 아까 이야기한 거로 바실레야는 여기 길르앗 사람이었어요. 여기서부터 다윗이 온 것 같아요. 이 길르앗 사람인데 여기 쪽에 오면서 다윗을 계속 접대하고 다윗에게 먹을 걸 주고 그랬어요. 그런데 다윗이 지금 어디로 넘어오냐?
길갈로 넘어온다. 길갈은 여기 있습니다. 여기가 갈릴리 바다고요. 여기가 사해예요. 사해 바로 북쪽에 길갈이 있어요. 그런데 나중에 남왕국과 북왕국으로 갈라질 때 이렇게 여기쯤으로 갈라지거든요. 그러니까 이 지역은 유다지파 땅이에요. 유다지파 땅. 유다지파 땅인데 다윗이 이쪽으로 해서 예루살렘이 여기입니다. 예루살렘으로 이렇게 돌아와요. 예루살렘으로 해서 돌아오는데 다윗을 중심으로 지금 모시고 온 사람이 유다 지파 사람들이에요. 유다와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다윗을 모시고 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모습을 보고 이스라엘이 왔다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성경에서 이스라엘이라고 통칭할 때는 통일왕국 때는 이스라엘이지만 남왕국과 북왕국이 나누어졌을 때 북왕국을 통상 이스라엘이라고 그러고요, 남왕국을 유다라고 한다고 그랬어요. 제가 수요일날 호세아서나 다니엘서 계속 예언서 공부할 때 그 이야기를 몇 번 했습니다. 그래서 북왕국 이스라엘은 10개 지파고요, 남왕국 유다는 유다와 베냐민 지파 2개 지파예요. 그런데 다윗이 길갈로에서 여기 길갈로에서 예루살렘으로 들어오니까, 이 예루살렘으로 들어오니까 지금 북왕국 이스라엘 사람들이 몰려온 거야. 몰려와서 왜 니들 마음대로 다윗을 모셔오느냐? 그러니까 유다 사람들이 아니 우리 종친이고 우리 지파 사람이니까 우리가 모셔오는데 왜 그러냐? 그러니까 우리가 다윗에게 왕을 모셔오면서 요만큼만 해도 뭐 더 받았는 줄 아냐? 그러니까 이스라엘 북왕국 10개 지파 사람들이 몰려와서 하는 것이, 우리가 왕께 요구할 권리가 니네는 2개 지파고 우리는 10개 지파니까 니들보다 10배나 맞다. 오늘 어떻게 보면 이것을 다윗에게 충성 경쟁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충성 경쟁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상은 다윗을 잘 모셔서 다윗으로부터 얻을 이익들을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 이익들을 생각하니까 다툼이 생기고 나라가 분열되고, 이것 때문에 나중에 북왕국과 남왕국이 나눠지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고요. 그 다음에 21장에 가면 세바라는 사람이 이 북왕국 사람들을 중심으로 해서 다윗에게 반란을 일으키는 이야기가 나온다. 오늘날 우리 가정이고 교회고 분열을 일으키고 다툼이 나는 이유는 간단하다. 자꾸만 내 것, 내 지분, 이게 나부터 되는 건데 내가 더 대접받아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하면 다툼이 생기는 거예요. 내가 누군데?
그런데 우리는 이런 것으로부터 벗어나야 돼요. 이런 것부터 벗어나야 돼요. 소탐대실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작은 송아지 금 하나 얻으려고 하다가 나라를 다 잃어버렸다. 나라를 다 잃어버렸다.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작은 이익, 작은 욕심 때문에 다퉈요, 싸워요. 그러다가 이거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옛날에 우리가 빈대 잡으려다가 초가삼간 다 태운다는 말이 있어요. 이것처럼 자그만 이익 보려고 하고 조그만 욕심 부리다가 우리가 다 전부 망하는 거예요. 오늘 이스라엘 남왕국 유다와 북왕국 이스라엘은 다윗에게 충성하고 다윗으로부터 이익을 얻으려고 서로 다투다가 나중에 이것 때문에 남왕국과 북왕국이 갈려지고 세바라는 사람이 배신해서 반란을 일으키고 이런 것 때문에 나라가 망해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이런 위기와 이런 어려움을 겪을 때 우리가 11절부터 39절까지 나오는 바실래아라는 사람이 내 왕에 대한 영접과 예우예요. 그때 길르앗 사람 바실래아가 로글림에서 내려와서 왕이 요단강 건너는 일을 도우려고 요단강 강가에 이르렀다. 바실래아는 아주 늙은 사람으로 나이가 80살이나 되었다. 그는 큰 부자였으므로 왕이 마나하임에 머물러 있는 동안에 왕에게 음식을 공급하였다. 왕이 바실래아에게 말하였다. 노인께서 나와 함께 건너가시죠. 나와 함께 가시면 잘 대접하겠습니다. 그러나 바르실래는 왕께 대답하였다. 제가 얼마나 더 오래 산다고 임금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겠습니까? 제 나이가 지금 80입니다. 제가 이 나이에 좋은 것과 나쁜 것을 어찌 가를 수 있겠습니까? 이 종이 무엇을 먹고 마신들 그 맛이 알기나 하겠습니까? 노래하는 남녀가 아름다운 노래를 부른들 제가 이 나이에 잘 알아듣거나 하겠습니까? 그러니 이 종이 높으신 임금께 다시 짐이 되어서야 되겠습니까? 이 종은 임금을 모시던 요단강을 건너는 것뿐인데, 모시고 요단강을 건너는 것뿐인데 어째 임금께서 이러한 상을 저에게 베푸시려 합니까? 이게 겸손이라는 거예요. 자기는 왕에게 이렇게 많은 것을 주었지만 위기와 분열과 다툼과 이런 것을 극복하는 방법은 내가 내 것을 내어놓고 대접할 줄 알고 베풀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더라. 그래서 우리가 너그러운 마음을 가질 때 다툼이 생기는 게 아니라 오히려 바실래아는 야, 내가 가 예루살렘에서 내가 너한테 많은 것 줄게, 너무나 고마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윗은 지금 자기 아들에게 쫓겨나서 저 북쪽 산속으로 돌아다니던 사람이에요. 먹을 거나 제대로 있었겠어요. 그런데 이 길르앗 부자였던 사람이 바르실래가 나타나서 다윗을 먹을 것을 주고 병사들에게 주고, 그러니 얼마나 신나고 기분 좋았겠어요. 가, 내가 예루살렘 가서 너 큰 벼슬도 주고 뭐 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내 나이 80입니다. 가서 맛있는 거 먹어본들 맛이 없습니다. 앞에서 여인들이 춤추고 노래한들 그 춤추고 노래해봐야 내가 들을 수도 없습니까? 눈이 어두워서 제대로 보이지 않습니다. 저는 임금님을 모시고 이 요단강을 건너는 것으로 만족합니다. 이게 우리 신앙인들의 자세예요. 신앙인들의 자세. 욕심이 부리면 싸우는 거예요. 하지만 내가 이것으로 왕을 대접하는 것으로 끝내겠습니다 하고 우리가 어디 가서 베풀고 나누고 그리고 겸손하게 다른 사람들을 섬기면 오히려 그 자리에는 행복이 있더라. 기쁨이 있더라. 스웨덴에 사는 조지 로라는 비엔나에서 변호사였습니다. 그런데 2차 대전 때 스웨덴을 탈출했습니다. 그는 돈이 없어서 당장 취직을 해야 되는데 몇 나라 말을 할 수 있었으므로 무역회사 대리인 직책을 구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회사에서 다음과 같은 해답이 왔습니다. 당신은 우리 사업을 오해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실수했고 바보입니다. 우리는 대리인이 필요 없고 혹 필요해도 당신 문장이 서툴러서 안 되겠습니다. 당신 편지에 틀린 글자 투성이입니다. 이것을 읽고 나서 로나는 화가 바짝 났어요. 그래서 즉시 해답 편지를 막 썼어요. 막 비방하고 니네는 뭐가 잘났냐 이런 편지를 막 썼어. 그러다 보니까 잠깐 쓰다 생각해 보니까, 잠깐 멈추고 생각해 보니까, 아니 회사에서 나 자르면 그만이고 취직 안 시키면 그만이지, 이거 대표가 사장이 직접 나한테 편지 보낸 게 고마운 일이야. 이 사람을 비난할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사장에게 편지를 말을 바꿔서 합니다. 잠깐 이 사람이 나쁘다고 어떻게 단정할 수 있나? 아마 내가 스웨덴어를 배웠다고 해도 국어가 아니니까 많이 틀렸을 거야. 이 사장은 자기 본심은 아니겠지만 내게 호의를 베푸는 거 된 거야 하면서 감사 편지를 썼습니다. 뭐라고 썼냐? 저에게 해답을 쓰시는 수고하신 데 대해, 특히 대리인이 필요 없는 데에도 불구하고 해답하신 친절함에 감사합니다. 기사를 잘못 알은 것을 사과드립니다. 제가 귀하께 편지를 썼던 이유는 제가 문의한 결과 귀하께서 이 부분에 명망이 높으신 지도자이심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저는 편지에 문법적으로 틀린 것이 있는 줄 몰랐습니다. 대단히 죄송하고 부끄럽습니다. 앞으로 좀 더 스웨덴어를 공부해서 저의 실수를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향상을 노력하도록 귀하께서 적극 자극을 주신 데 대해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며칠 후 그는 회사의 편지를 받고 취직되었습니다. 부드러운 대답은, 너그러운 말은 분노를 걷어내고 면 그것은 분열을 벗어버리게 되고 우리에게도 하나님 은혜와 축복을 받게 하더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디 가서 다투고 싸우고 분열을 만드는 사람이 아니라 나를 희생하고 내려놓아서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만들고 그 사랑을 만든 곳에서 행복을 만들고 그 행복이 만들어지면 물질적으로나 영적으로나 삶이 행복하고 기쁜 삶이 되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욕심과 다툼을 버리고 이 시간 하나님이 주는 행복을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저희들은 주님께 나왔습니다. 우리가 어디 가든지 욕심 때문에 분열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그리고 사람 앞에 내 것을 내어주고 베풀고 나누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나부터 기쁨을 만들고 행복을 만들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